아,
아,
세린 동생에 오빠 동생에 먼저 먹으라고.
응. 아니요, 아니요. 같이 와.
아니야, 아니야. 같이 먹게.
괜찮아. 같이 먹어야지.
뭐하러?
그러게.
나 아까 언니 그 그 그 오빠 배 안 고파? 나 이것저것 많이 먹었는데 또 이렇게 피- 너무 잘하는 거야.
아, 안 고파. 홍성팀? 그래?
세상에.
멋있어 오빠.
어.
옛날에 오빠 어디 행사 있는데 난 다 있었잖아.
저, 난타가 아니고, 당진, 어디 가지?
전난 오빠 옛날에 우리 갔잖아. 전난.
그, 그 천안 아니야?
천안, 천안, 아, 천안에
어.
그때 우리 우리 그때
갔었지. 어, 당진, 당진 팀이었는데, 그 못 입고 했던 데가?
어, 당진 했나?
예전에 오빠 사진 찍었어.
음, 당진, 당진.
아, 그럼 당진 나봐. 이번에 그, 그 홍- 홍성이라고 했나?
응, 홍성.
너무 멋있게 잘했거든요.
어,
우리 지금 난타 배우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둘.
<laughs>
<laughs> 네.
넷. 그 다음에 또 바꿔. 그 마지막 어려워.
어. 그러니까 나 언니 나 다
하나,
너무 웃겨.
잊어버렸어. 나 기억 하나도 안 나.
둘, 그 다음에 또 하나, 쉼표, 쉬고, 또 하나.
그래.
어려워. 오른쪽, 왼쪽, 어려워.
그러니까 다 어떻게 외우냐고. 아, 이게 쉽지는 않네. 아, 다 바쁘니까 연습하는 틈도 없어.
이번 주 목요일 가네.
어린데 매일 울고 불고.
오빠 내가 베트남 갔다 와서 아, 아, 몰랐지?
다들 모르겠어.
언니 갔다 왔어. 거의 한 달인가 언니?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갔다 왔지.
근데 어디 안 갔어요. 그냥 집에만 있어.
굴러가는데 우리 언니 집만 있었지.
혜수 씨는 베트남에서 집이 어디예요?
하롱베이.
하롱베이.
아니, 하롱베이 집 있는데 하롱베이를 안 갔.
하롱베이?
엄마 좀 괜찮으니까 이동 못해요.
어, 연세가 어떻게 되셔?
팔십오 세요.
어,
근데 우리 언니, 어, 언니 알잖아요.
음, 봤지, 봤지, 예전에.
예, 언니가 너무 고생해요. 언니도 원래는 간호사예요. 근데 병원에서 은퇴했어요.
음,
엄마 돌봐.
음.
오빠들이를 오빠 넷이요. 근데 다 멀어.
우와.
근데 남자 소용없다. 엄마 안,
언니,
아유, 당연하지 언니.
안 봐.
어,
요즘 딸 최고요.
혜수 씨가 몇째야?
저 막내.
막내?
음. 그지 어머님 팔십오 세 언니 막내 맞다.
그러게.
근데 오빠 지금 거의 육, 칠십?
<laughs> 아, 어?
그렇 몇 명인데?
그, 팔십오 세인데 칠십이야?
육, 육십팔, 육십팔인데, 예,
육십팔 정도. 응.
어,
그러니까 칠십 가까이.
이십 가까이.
근데 혜수는 고모, 이모, 근데 조카 나이 차이 많지 않아요.
어. <laughs> 맞아, 맞아.
그러겠다 언니. 진짜 진짜.
큰,
응.
그러니까
큰, 어, 큰 오빠 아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아빠하고 큰 고모의 아들이랑 동갑이거든요.
어.
한
옛날에 할머니,
응, 응.
그래, 식구가 많으니까.
이모가 낳았어.
그치.
우리 엄마, 큰 오빠가 낳았어.
응, 맞아.
어, 어.
그래서 나이 차이 많지 않아.
예.
학교까지 다녀.
저기, 저기, 내,
그러니까
애기 낳고 계획도 없어.
그렇다니까.
그냥
맞아.
그럼 생기면 나는 거야.
전쟁 때문에.
그 당시는 언니.
맞아. <laughs> 우리,
생기면 나는 걸로.
그리고 이번에 딸인지 아들인가
우리나라도 그랬지, 뭐.
<laughs> 몰라.
몰라.
나야 알아 알아.
나야. <laughs>
어.
<laughs> 그래도 그때가 사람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
아니, 근데 생각보다 진짜 대단해.
맞아.
네. 우리 아버지 프랑스 전쟁, 미국 전쟁 다 참석하잖아요.
어.
엄마 혼자서
어, 그래?
음.
자식이 키워서
아니, 아, 프랑스,
다, 다 그런 거.
진짜
프랑스에서 독립전쟁하고, 그 다음에 또 베트남
네.
음, 베트남 전쟁.
전쟁하고, 와.
얘네가 월남전이라고 해야 되나?
응, 그치.
음, 월남전이라고 얘기인 것 같아.
여기서는 월남전이라고 하잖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월남전이라고 하잖아.
예. 그냥 여기 저기 어르신 한 팔십 대 어르신들 항상 나 월남전 갔다 왔어 이러잖아.
어, 어, 맞아.
그럼 언니나 어, 아버지가 똑같지
맞아, 맞아.
월남 월남
나이가.
그럼, 아니, 그럼
월남. 갑니다.
오셨어요?
어, 여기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뭘 또 저거 뭐.
알았다. 지금 힘이 없는데 언니 진짜 나를 지금 아, 그럼 여기 두면 된대 오빠.
어, 어, 뭐야? 뭘 이렇게 또, 아, 여기다 놓으면 돼?
어, 거기 두면 된대.
여기다 놓으면.
응. 그래? 그거 안 켜? 아, 우리는 깜깜하는 게 좋아.
오,
어, 언니 어쩐지 어둡다 했어 나. 어쩐지 언니가 내가 지난주 난다 배우 연습한다고 그럼 저녁집에 못 가잖아요.
응. 어, 네.
거기 있어 언니가 만들어줄게. 어우 감동했다니까 우리 언니.
어, 어,
와, 이 언니가 세심해.
아이고. 여기 수박.
야, 너무 좁아 여기. 이 생각보다 여기 좁아.
좀, 이거 좀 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식탁
아니야 우리 작은 애 괜찮아.
아, 됐어.
어?
에, 날씬하다.
<laughs> 들켰대.
<laughs>
해주세요. 해수 언니 들켰어.
날씬하다고.
<laughs>
날씬해.
와.
뭐예요? 이거.
호수 나요, 오빠.
이거, 아, 이거 내 거야?
언니, 아이고. 막내 여기 앉아 있고. 나 해먹자고 가서 도움 안 돼 언니 알지?
아니야, 사람 많았어.
응.
우와.
아?
우와. 이것도 찍어놔야지.
오빠 내 거 더 예쁘다?
오.
내 거 더 예뻐 사진 찍어.
<laughs> 이거 영상이야, 영상.
<laughs>
어우.
와, 역시 우리 언니.
어우, 냄새도, 냄새도 끝내준다.
역시 우리 언니야. 어휴. 누구 거? 언니 거야? 어, 언니 거 더 돋보기 더 많아 보인다.
<laughs>
<laughs> 왜? 힘 없어?
옛날에?
옛날에 엄청 개구쟁이였대요. 언니 말로는. 언니가 겁나.
할 거 다 해.
응.
<laughs>
너무 날렸어 언니야 옛날.
낚시도 하고 막.
낚시.
이런 거 있잖아, 오빠. 이거 우리 지금 사는 게 시골이잖아요.
응, 응. 예.
그 벼 수확할 때 가끔 벼 집에 태워요.
그치. 예. 예.
응.
그런 향기는 고향이 그리워.
아, 아, 냄새 날 때.
옛날 그리워. 네네.
큰일 났다. 우리 언니
불냄새.
그리고 저녁에 뭐 살살 그 가을이니까 그리워.
어쩜 좋냐. 응.
진짜.
근데 우리는 그런 소똥 냄새는 없어. 그지? 우리
없어, 없어.
응,
고향에는 없어, 오빠.
없어.
응, 응. 그렇게 소 많은데도 없어.
이런 냄새는 없어. 음, 없어. 이런 냄새가 없단 말이야.
진 동네.
그걸 Cào cào, con cào cào con gì chị quên mất tên rồi.
진동이.
Ờ, 메뚜기.
메뚜기? 어, 그거 뭐, 뭐, 어, 덮어서 튀겨, 튀기,
어렸을 때 그 수확할 때 많이 잡았어요.
아, 튀겨서 먹어.
튀겨, 튀겨 먹고.
그 이거 망 이렇게 하면 엄청 많이 들어와요.
어, 그치.
근데 요즘 없어요.
여기는, 베, 베, 여기?
없었어.
약해서.
여기도 그렇지 뭐. 베트남, 베트남도 그렇고.
음. 그 다음에 머리 버리고 먹지.
언니 먹어 근데?
엄청 맛있어.
나는 나는 못 먹어. 나는 안.
아니요, 진짜 맛있어.
어 진짜?
요리 잘 해야 돼.
아 언니 나는
비린내 나면 안 돼.
고기도 그랬는데.
어 나 고기서도 아, 언니 못해 못해. 난 못해.
일단은 그 물 담아서 죽고 나서 머리
응.
어머 어머.
내장 내장까지 빠지잖아요. 어.
어, 어 언니.
그 몸통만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에 막 넣고
해가지고,
기름으로
그다음에
볶는 거야, 튀는 거야?
양념? 양념 좀 넣고?
응.
마늘에다가 넣고 음.
어 마늘도 넣어?
향
아니 최근 고부 열정인가?
응.
캄보디아 가는 그 그 집 있는 거야.
아유, 캄보디아는 진짜 응.
근데 거기 근데 언니 나 진짜 그거 보고 바로 놓고 막 푹, 안 먹는 거야.
<laughs> 또 틀려? 뭐, 뭐,
그 메뚜기 먹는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그거 보고 나 채널 돌리라고 바빴어. 어, 그치 못 먹겠더라고.
튀기지 않고 그냥?
아, 그러니까 튀긴 건데 언니처럼 뭐 머리도 따고 배도 그냥
어,
아,
고기 통째로. 나 통째로 어떻게
아, 머리는 안
아.
했냐고.
먹어.
여기도 그- 그냥 통째로 그냥 했던 것 같은데.
우리는 머리 까고 그 내장을 빠지고.
근데 티비에서 거의 다 머리 다 보이는데?
어, <laughs> 맞아.
그대로,
오, 통째로 보여 언니.
아니, 근데 가정에서 머리 안 먹고.
아,
아, 그러니까 언니는 그러니까 언니가 빼고 먹는다는데 어 다른 데 사람은 못 먹어.
근데 마지막에 그 레몬 잎
응.
응.
그거 얇게 썰어서 마지막에 올려.
향, 향, 향 나게.
응. 도시 사람이에요.
아, 잠시만.
언니 나 시골 살아서도 나 그런 거 안 먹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나 개구리도 먹었지, 뱀도 먹었지.
응.
뱀,
어, 뱀. 독한 뱀.
우리 먹었, 응?
뱀?
도마뱀, 도마뱀?
독한 뱀. 독, 독, 아니, 토마뱀
도마뱀.
아니,
말고 독한 뱀.
독, 아, 독한데?
뱀.
Cái con uh, mãng xạ, con uh, rắn hổ mang bành,
Còn còn gì mà mà 이, 이, 그,
코브라?
mang xà, ờ,
예, 꼬부라. 어, 어, 어.
코브라가, 코브라가 있어.
독, 독한 뱀. 이름 là cái, cái tên nước ngoài không nhớ.
동아 아니
표정, 표정이 죽인다.
아, 아까 <laughs> 그 이름 네 개 하? 이름이?
Không phải cái 외국 이름은 기억 안 나요.
네 글자?
아무튼
아나온다.
어, 어, 그, 아나콘다.
아나콘다? 아나콘다는 이만하잖아.
어, 어, 어,
아나콘다. 어 거기서 양식으로 키워 키워.
아나콘다를?
어.
음 그러니까 고기는
그걸 먹어?
그런 거 있-
먹고 가죽은 이제
어, 가죽.
가방 만들고.
가방 뭐 신발 뭐 허리띠 이렇게 만드는.
어,
아 언니
아, 그런 뱀.
근데
아, 나 방금 국수 맛있게 먹었는데 왜 이래?
다 먹었잖아.
<laughs> 앞으로도 뭐 얘가 자꾸 얼른거려. 아 무서워.
아, 아나콘.
레몬 있잖아.
근데 <laughs> 근데 약
아, 그래도
얘 이거 먹어.
양식해.
먹을 거 다 우리랑 뭐 비슷하네.
어, 그럼요.
어, 비슷해요.
예.
비슷해.
진짜 비슷해요.
그냥
가끔 이렇게 만나요. 내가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아니, 근데 여기 와야 되는데 집으로 가는데 뭐 그냥 가도 되나? <laughs> 지금 무슨 날인가 또 무슨 오늘 무슨 뭐 기념일 뭐 그런 건 줄 알았어.
혼- 혼자 있으니까. 없어요. 네, 없어요.
아니야.
생일 뭐 이런 거.
어, 어제 우리 언니 최우수상 받았어요. 노래.
아, 아 그걸 봤어야 되는데.
우리 우리 마음속에는 대상이야.
그래도 그걸 봤어야 돼.
아유, 아유, 진짜 노래 진짜 잘했어 우리 언니. 우리 노래할 때 언니가 더 잘했거든요. 상 받고 나서 노래 더 잘했어. 그, 그 사람이 대상이니까 앵콜 노래해야 되잖아. 그때야 어 진짜 이제 마음 편해서 그런지 진짜 완전 잘했는데 할 때는 나하고 연습생은 와 우리 대상 우리 대상 할 수 있겠다고 했거든요. 아이
아야, 뛰지 마라.
어,
배에 거칠라.
어우.
가슴 시린 도립고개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은 어찌 사섰소. 적은 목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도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와, 치우고요. 어이.
한 엠씨가 어, 그, 그 문제가 내준 거예요.
음.
약간 약간 옛날 식으로 한 거지. 이제 아줌마들 맞게. 충청남도 하는 사람들 오늘 왜 일찍 안 오냐고 사투리 어떻게 하니?
응.
그래서 다들 고민하고 하는데 우준정 선생님은 그렇게 아는 거야.
어.
어제 오지 그러슈. <laughs> 그래서 우리가 막 돌려다녔었지. 엄청 웃긴 거야 그게. 어제 오지 그러슈. 아유 진짜. 언니 그날 찍은 사진이 나 언니 부산 있을 줄 알았어.
부산? <laughs> 응.
어 언니 어디야?
오빠 이렇게 하잖아. 여기 보름 따는 게 안 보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아, 아. 예.
근데 진짜 그게 슬프다? 내가 지난 했더니 시골 형님이 전화 왔어.
음.
너 뭐하니? 저 내일 하루 쉬어요 형님.
음.
했더니 그럼 놀러 가.
자, 오빠 지금 사진. 오빠 인사해.
영상이야.
오빠 안녕.
영상이래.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놀러 가래. 형님 가는 사람이 없어. 나 혼자 가? 왜 이래 형님이. 야 왜 이렇게 슬프게 얘기해? 친구 없어? 그러더니 없네. <laughs> 뒤돌아보니까 다들 바쁘네. 그래서 시골 갔다 시다.
Hơn một tí. Bảo chuẩn bị đi thì
여기도 하나님이 덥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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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다. <laughs>
운동시켰어. 어, 오빠 운동 제대로 했네.
그러게. 어,
어, 근데 언니는 노란 꽃 이쁘다.
Ừ.
그러게.
아, 아니.
금, 금계국인가 오빠?
어? 어, 금계국.
금계국.
어. 아, 저기 많은 데 가봐야 되는데.
어디?
어, 있잖아, 백마강변 옆에.
아, 저번에, 아, 저번에 수정하고 그 사람
À,
어, 어, 어.
사진 찍은 것 같은데, 영상? 응. 아야, 좋다.
거기하고,
삼겹살도 먹고, 낚시하고 싶어, 낚시하고.
와, 참 환하다.
여기 낚시하는 분들도 꽤 있나 보니.
원래 금지 같은
원래 와? 금지구역이야?
아니 근데 아까 언니 얘기했던
그럼.
Nó phải lựa xong nó để để để, để
와. 언니, 파레트를 어떻게 그거를 혼자 끌어?
Ờ.
야, 진짜 힘이 좋다.
Nhìn kìa, nhìn nhìn chưa?
아줌마들, 거기서 뭐 하세요?
Giỏi chưa?
<laughs> 아줌마들.
아니, 아까 봤어? 그 파레트 어떻게 혼자 걸어?
그럼.
와.
아까 그 두덕이지? 내가 설명해 줄게.
어.
아까 그 두덕은 하우스에서
어, 어. 따고 온 거야?
개수 따, 개수 따 여기 와서 겨울에 이렇게 선별.
아. 어.
그다음에
아.
Ê, ngày làm sao gặp nhau được?
Ngày mười ba, mười ngày mình đi học ấy rồi ngồi mười ba gặp.
난타.
À, sinh nhật chị á? À, sinh nhật của chị á?
Chỉ có nằm sớm thôi chứ còn
Làm sớm.
음.
Ừ, Lan Thạ có nghĩ thật.
난타.
난타 배워요.
À, 우리 목요일 날마다 난타 해요. 저녁에.
나오미 언니도
몇 시에 끝나? 몇 시에 끝나?
아홉 시.
밤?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일곱 시부터 목요일날? 거기 센터에서?
Nhưng mà đúng cố gắng bảy giờ.
생일
Tại vì ông nhìn đồng, chị
몇 명이?
열 명.
열 명?
thấy ông dậy, ông nhìn đồng hồ suốt đấy.
나오미 언니.
Không, bây,
Ông còn đi dậy ấy.
어,
bây, bây giờ ai trễ thì cứ trễ, còn
우리
예.
mình cứ đến sớm là mình học trước.
Mình học
두 언니,
Ừ.
đúng không?
승연연 언니랑
Ai trễ là mình
어,
유연연 언니.
chịu trễ thôi chứ không có đợi được nữa.
Không đợi được.
Ừ. Bây giờ ai trễ là cứ trễ.
가봐야 되겠다. 끝나고 나서.
Có lọ không?
Lọ thì nhóc. Nhà lọ thì nhớ.
아,
아, 예쁘다. 언니 잘 먹어 좀.
잘 먹었어요.
좋아, 아이고, 내일 또 만나는 거구나, 우리.
네?
Ờ.
네?
내일 아침에 <laughs> 만나자. 우리 사람 자주 만나, 요즘.
<laughs>
요즘 자주 만났어.
너무 자주 만났어?
<laughs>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어, 가요.
오빠, 잘 가요.
가요, 가요.
가, 오빠 들어가요.
네, 갈게요.
네, 가세요. 언니 잘 가. 손 괜찮아?
가시.
Không nói chị ấy.
가시 찔렸어?
아까 장갑 안 꼈어.
아이고. <laughs> 응.
오빠, hai và 이쁘지만 다시 웃어요.
나.
<laughs>
<laughs> 응.
네, 여기서 한 송이가 엄청 커.
이게.
베트남 이런 거 없어요.
아, 그래? 여기 장미꽃이 없어?
아니, 장미 있어요.
아, 이런 때문에 이런 거.
어, 근데, 이런 꽃이,
한 송이 쬐까만 거.
이렇게 이렇게.
아,
그냥 한 송이 한 송이씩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
아, 이렇게 막 다, 여러 개 달린 게 없다고?
어, 이런 장미가 줄장미라고 하나 언니? 줄? 줄, 줄장미라서 그런가? 우리는 응.
Kìa đây vừa nãy mình nhìn thấy mình mình đứng đây ánh đèn nó màu hồng nhung mà.
어, 여기, 여기 아까 색깔 다르게 나왔거든?
Này, đây mới đẹp này, nhìn chưa?
아, 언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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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색깔 나왔다. 여기 여기 아니야?
Ừ.
어, 그거지 그 불빛이.
Giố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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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hồng nhung ấy.
어.
Đây này, 봐봐.
땅땅.
응.
뭐 있어?
아니 색깔이 달라. 오빠 여기 써 있는 색깔하고 불빛이 하는 색깔하고 또 달라.
아, 갑시다, 갑시다.
언니 내일 보자.
Ờ.
네, 오빠 가세요.
가요, 가요. 어, 네, 가요.
언니 잘 가.
아, 그래서 잘 먹었어요.
네. <laughs> 들어가 봐.
<laughs> 어.